나리분지 나리촌에다가 차를 주차해 놓고 장재길로 해서 한번 가볼랍니다. 저 뒷산 넘어가야지 성인봉이지 않을까. 장재길 나리촌에다가 저 차를 저렇게 세워놓고 이제 올라갑니다. 장재길로. 이게 길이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 도전해야지 뭐. 나리 식당을 올라와서 이정표가 있네. 성인봉 장재길. 키로수가 없어. 안타까워. 오케이, 차박 리본 하나 달고 출발. 시작되는군요. 성인봉 장재길. 오, 이정표 해놨어. 부산 개인택시 나조 산악회 예? 붙여놓은 거에 나도 하나 오케이 차박 하나 붙여놓고. 단풍이 물들었어. 단풍나무는 어? 손바닥 같은 단풍나무. 전동이 갖고 다시 왔어. 다시 스타트야. 차갑기는 하지만 손시려울 정도 추위는 아니야. 아까 걸어갔다가 다시 전동을 타고 올라갑니다. 신령수 마냥 한참 전동을 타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몽구리가 좀 많이 돼 있어라. 8시 출발했으니까 여기가 단가봐. 여기서부터 끝인가봐. 저기도 출렁다리 있네. 성인봉 이정표 있어. 산림유전자원 보호구역. 자, 보자. 여기서 투막집에서 나리령, 천두산, 말잔등, 성인봉 이렇게 장지길에서 나리분지 2.8. 지금 2.8 온 거야? 성인봉 나리령 2.5, 성인봉에서 나리령 2.5, 형제봉 2.6. 성인봉 3.9km, 3.9km. 화이팅! 자, 출렁다리를 건너 갑니다.
어우, 출렁출렁거려. 우와, 와, 물소리도 나고. 출렁출렁거려. 와, 출렁출렁 출렁출렁. 아. 여기서 출렁출렁 다리를 지나고 장재까지, 그냥 나리 버스 정류장 500m 온 거야. 장재까지 1km. 출렁다리를 넘어서 오케이 차박을 하나 또 걸어놓고 출발합니다. 야자 매트가 다 깔려 있어. 감사하게도. 와, 골짜기다. 처음에 한 30분, 1시간은 힘이 엄청 들어. 근데 계속 골짜기로 가네? 이게 맞나? 이 산을 다 올라가야 돼. 이거 완전히 울릉천국에서 올라가는 깃대봉 거리 같아. 그래도 올라가야지. 근데 길은 야자매트는 초입에 깔려 있었는데, 예, 야자매트는 없고 이제 계곡 물길 같아. 지난번에 신령수에서 올라갈 때는, 어? 계단이 무지막지했는데 계단이 한 3000개 된 것 같은데, 이 계단 해놨다. 네, 내가 목침 계단이라고 쳤어. 나무를 침을 박아서 만든 계단. 울릉천국 깃대봉길이야. 목침 계단이 가파로. 아파트 계단의 2배. 무지막지한 목침 계단을 올라오고 또 목침 계단만 보여. 한 30분까지, 1시간까지는 엄청 힘들어. 목이 타. 콜라 한 잔. 출발. 목침 계단 참 잘 해놨다. 미끄러지지 않고 흙이 안 쓸려 나가게. 겨울에 이거 미끄럽겠다. 눈 오면. 눈 오면 떨어지는 거야. 일로. 로프 해놨어. 채가 차가운데 아주 시원해. 어휴. 야, 겨울에 이건 미끄럽겠는데. 응? 단풍이 들어 그 위로 여기 나리령이야.
끝없이 올라가야 돼. 자, 어휴, 앉았다 일어나니까 어지럽네. 자, 이 풀 같은 거는 이거 뭘까? 내려올 때도 야, 미끄러 조심해야 되겠는데. 눈 오면 요 나뭇잎 사이에 눈이 들어가 있어갖고 얼잖아. 미끄러지면 상황이야. 한 번 더 쉬어. 한 번 더 쉬어. 성인봉 2.2km 남았어. 1km 올라왔나봐. 근데 낙엽이 엄청 쌓여갖고 요거 비 오거나 눈 오면은 야, 요거 미끄럽는데, 미끄럽겠는데 완전 벼랑이야. 나뭇잎 때문에 미끄러. 여기도 안전 펜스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울릉천국 깃대봉 저리 가라. 와, 많이 쉬어야 돼 나는. 근데 이게 안전 펜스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나뭇잎이 쌓이고 눈이 쌓이면 엄청 미끄러울 텐데. 곳곳이 다 이렇게 벼랑인데. 이제 경사가 옆으로 가는 길 같아. 펜스가 여기 있어. 이제 다 올라왔나 했는데 나리령이 아직도 엄청나. 저 꼭대기까지 가야 돼. 일단 안전펜스가 있어갖고 좋네. 나뭇잎이 엄청 쌓여갖고 겨울에는 산행이 많이 힘들겠는데. 저 왔다리 갔다리 지그재그가 지금 한 50번 한 것 같아. 50번. 중간중간에 단풍나무들이 빛을 발하고 있다. 여기도 안전산행. 근데 계속 저쪽에도 안전 펜스가 있는 거 보니까 저기도 낭떠러지인가 봐. 낭떠러지.
안전펜스 왔어. 와, 군부대 철탑이 보이고 아직도 끝도 없어. 산 위 쪽으로 올라오니까 안전 펜스가 중간중간 있다. 근데 나뭇잎이 너무 많아갖고 서리만 껴도 문제가 많겠는데 돌밭을 향하여 의자. 무지무지 왔는데도 키로수가 안 줄어. 난 산꼭대기로 벼랑만 올라오는 거야. 평지로 안 가고 벼랑만 올라오니 키로수는 변함이 없군요. 안전 펜스가 있어 좋다. 와, 이 나무 다 썩었다. 이 벼랑 봐. 이 벼랑을, 우와, 엄청나다. 야, 이거 스틱 내려갈 땐 스틱 있어야 되는데. 한 시간 왔는데도 그 자리가 그 자리야. 성인봉까지 2.2km 변함이 없어. 이게 지그재그 길만 100개가 넘겠구만. 내가 좀 일로 가지 말라고 막아놨네. 미끄러운가 봐. 돌아가라고. 요거 미끄러지면 저 밑으로 미끄러져. 위험한 길인가 봐. 언덕길이 아니고 이제 비탈길까지 왔어. 이 비탈길은 좀 쉽네. 아까는 무지막지 언덕길이었는데 키로수가 안 줄고 이제 키로수가 좀 줄겠구나. 12월 달만 가면 이 낙엽 밑에 성에가 차갖고 다 미끄러울 텐데. 거기가 딱 부러졌네. 이야, 참 사느라 고생이 많았다. 편히 쉬구려. 오르막으로 왔다가 평길 가니까 살만하다. 길이 험하니까 안전 펜스가 곳곳에 있어. 예. 또 오르막 되는 것 같아.
몰라, 힘들어. 쉬어. 또 쉬어. 더 힘들어. 이제 완전 벼랑길은 건너온 것 같은데 아직도 잠깐 편한 길로 오다가 또 언덕길이 나오는군요. 아, 힘들어. 여기 전기 철탑이 있네. 군부대 가는 건가? 장재길이라 그래갖고 긴 제 고갯길이다. 그래서 장재길. 아이고, 누가 이게 고생이 많네. 아, 소원성취 이루길. 거의 2시간 온 것 같은데 산마루가 안 보여 아직도. 우와, 돌밭이다. 야, 한 2시간 가깝게 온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언덕이 계속이냐. 평길 잠깐 오다가 장재길 장난 아니구만. 이제 몸에서 적응할 때도 됐는데 오늘 적응을 못하네. 나리에서 많이 왔는 것 같은데도 성인봉은 아직도 2.2km야. 어떻게 된 거야? 아무리 가도 2시간 왔는데도 2.2km에서 안 줄어. 나리에서는 꽤 올라온 것 같은데. 장재 간판이 이정표가 300m인데 이게 전부 언덕이라서 2시간 갔는데도 2.2km 똑같아. 그러니까 삥 돌아가는 거야. 직진을 가는 게 아니고. 전봇대 있어. 나리촌 식당에서 1.1km 밖에 안 왔어. 2시간 동안. 또 쉬어. 아, 미치겠다. 아. 나리장재 240m. 아까 300에서 200으로 줄어들었어. 이거 봐. 얼마 안 왔어. 1.2km인데 2시간 왔어. 야, 미치겠다. 얼마나 벼랑이면 그렇겠어? 오늘 몸이 안 익네. 나리에서 2시간 올라왔는데 송곳봉이 보이고 저기 같은데 성인봉이, 예, 더 멀어졌어. 2.2에서 안 움직이다가 2.3이 됐어. 더 멀어졌어.
나리 장재까지 가는 것도 장난 아니네. 평길이 아니라서. 평길이다. 감사합니다. 평길 나왔어. 심장이 아파. 좀 쉬게. 좀 쉬어. 심장이 아파. 나리 장재 120m. 아, 고사리 같은 나무 뭐라 그랬는데 잊어버렸어. 아, 엄청 많네 여기. 응? 근데 왜 대나무가 없네? 그리고 보니까. 응? 높은 산에 있는 대나무가 없어. 장재까지 가면은 이제 길이 팍팍 줄겠지? 이제 벼랑 다 올라왔나봐. 아, 장재길에 다 오니까 땅이 젖었어. 축축하게 땅이 젖었어. 아, 이게 뭐냐? 이게 장재길인가봐. 나리 등반 안내. 등산로가 아닙니다. 나리분지를 가실 분은 화살표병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일조도로 없을 때는 이리로 다니던 길이었다 이거지. 해발 798. 여기가 이제 나리분지 성인봉 2.6, 2.6, 저동 4.7. 이로도 저동 저쪽 보이는 게 저동항인가 봐. 저동 가는 길이 4.7km. 나리분지 1.3km. 나 1.3km 밖에 안 온 건데 2시간이 넘게 걸렸어. 성인봉 2.6km. 다시 출발.